야, 여기 어디선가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여긴가? 여러분들 사찰음식 좋아하세요? 저는 진짜 정말 좋아하거든요. 오늘 이곳에서 그 맛있는 사찰 음식들을 원 없이 먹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하남에 위치한 상불사인데요. 이 상불사에서는 매년 사찰음식 전시 홍보 시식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특별하게도 환경 캠페인이라는 콘서트도 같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맛있고 다양한 사찰 음식들을 먹어보면서 재밌는 공연까지 저와 함께 오늘 하루 즐겨보실까요? 가보시죠. 지금 이 안쪽에서 오늘 방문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다양한 사찰 음식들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음식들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을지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와, 여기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 어떤 음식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아, 제 석이버섯 칠절판이라고.
석이버섯 채절판?
칠절판.
실절판?
예, 일곱 가지 요리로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일곱 가지 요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여기 지금 가지수가 요 전병까지 해서 일곱 가지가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됐거든요.
네. 와.
사찰 음식을 저희가 배우면서 창작품으로 지금 이렇게 작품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사찰 음식을 배우셨다고 했는데 이거 상불사에서 배우신 건가요?
아, 그렇죠.
그럼 선생님이 분명히 계실 것 같거든요.
네. 네네네.
선생님은 혹시 어디 계실까요?
선생님은 지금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많은 분들이 이 상불사에서 사찰 음식 수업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수업이 어떤 수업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맞아요. 상불사 사찰 음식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것을 저희가 창조해내거나 새로 외부의 음식을 끓여 들어와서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절에서 수행을 하실 때 드시는 기본적인 음식들을 베이스로 해서 재료들이 가지고 있는 뭐 한의학적, 본초학적인 효능이라든가 영양학적 혹은 조리학적인 그런 현대 기술들을 예, 때에 맞게 접목을 시켜서 현대인들이 배워서 가지고 갔을 때 일상에서 유익하게 질병이 있다면 그걸 예방해주고 함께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으로 활용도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네. 네네. 음. 네. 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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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네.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뭔가 실용적인 사찰 음식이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들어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오늘 예어 상불사에서 한 몇 가지의 음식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전시 품목은 스물네 가지 음식 정도.
스물네 가지요.
예, 상불사 사찰음식 잔치에 오신 분들이 조금 또 시식도 하고 싶어 하시고, 예, 예, 조금 이제, 어, 일 년 동안 배웠던 음식 중에서 사람들이 이제 가장 관심 있어 할 것 같은 것 몇 가지를 선정을 해서 꼭 맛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사찰에 가면.
네. 오, 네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laughs> 네. 음. 네네. 저는 그걸 기대하고 있거든요.
예, 그 음식들을 이제 밖에서 간단하게 시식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상불사에서 주시는 사찰 음식들이 여기 그릇을 꽉 넘칠 정도로 다양한 종류의 사찰 음식들을 맛볼 수가 있거든요. 역시 잔치에 잡채가 빠질 수가 없죠. <laughs> 전시된 음식들을 한 일곱 가지를 맛볼 수 있게 주시거든요. 음, 아까 그 상추, 고추장 그거 있잖아요. 과일이 주는 그 단맛이 엄청나거든요. 어, 상추가 엄청 아삭한데요? 진짜 맛있다. 제가 사찰 음식을 만나면서 연근을 좋아하게 됐어요. 음, 음식이 신선하고 맛있으면 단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채소들은 여기 하남 상불사 앞에서 직접 키우신 것들이라고 해요. 음, 근데 약간 생선 맛이 나냐? 생선 기름 맛처럼 고소한 맛이 나요. 이게 연, 연잎밥이거든요. 연잎. 와, 이거 봐봐. 뭐예요? 음, 쫄깃쫄깃하다, 밥이. 그리고 이 연잎밥을 쉽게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음, 향이 죽인다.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
캄캄 보이지만 당신과 나. 오늘 이 행사가 성황리에 끝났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 사찰음식 전시 홍보 시식회가 벌써 다섯 번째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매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제 마음에 항상 욕심이 있어요.
네. 음.
어떤 욕심이냐면 우리 생명 있는 존재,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음식으로서 일상을 지어가는데 건강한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다.
예. 네.
점점 나이가 젊은 분들이 병에 들고 있다.
네.
이것은 지금 우리들이 입맛에 이끌려서 많은 가공된 음식들을 먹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낳고 있다라고 저도 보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보고 계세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간단하고 맛에만 즐길 일이 아니라 우리는 부처님 법을 만났잖아요.
네. 네.
그 법을 만난 것을 꽃을, 마음의 꽃을 피워야 돼요.
음.
그런데 일찌감치 그렇게 음식으로 인해서 그런 인연을 짓는다는 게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확산시켜주기 위해서, 그래서 환경 캠페인까지 같이 하면서 건강한 맛을 보려면 이 지구가 건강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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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런 일환으로 꾸준히 예, 자신감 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맛있는 사찰 음식을 먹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고맙습니다.
정말 좋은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재밌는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아유, 네.
내년에도 더 재밌는 행사를 기대해도 될까요?
네, 지금 어쨌든 이 마음은 변치 않을 거니까, 네, 많은 분들에게 이런 행복과 희망이 있는 그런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어, 이 세상은 정말 살만한 세상이고 최고의 대한민국인데, 어, 기왕이면 이런 분야도 최고가 될 수 있는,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사찰 음식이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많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저와 함께 재밌게 즐겨보셨나요? 다양한 공연부터 정말 맛있는 사찰 음식까지 지금 어, 배가 엄청 부른데요. 제가 매년마다 이쯤이면은 하남 상불사에 와서 이 행사를 즐기곤 합니다. 올해는 유독 더 다양한 사찰 음식, 더 맛있는 사찰 음식, 그리고 재밌는 공연들까지 오늘 하루가 정말 알차고 재밌고 배부르고 그런 좋은 하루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경기도 하남 상불사에서는 사찰 음식을 배울 수 있는 수업이 매년 진행되고요. 또 오늘 같은 행사가 매년 진행되니까 기회가 되시고 또 시간이 되신다면은 꼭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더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